지역 내 먹거리 순환 체계를 구축해 농업, 경제, 사회 환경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자 하는 아산시의 종합적인 먹거리 계획, 푸드플랜. 아산의 흙에서부터 시작된 푸드플랜은 아산시 먹거리 재단을 만나 지역사회의 한 축이 되었습니다. 푸드플랜의 실행을 위한 종합 컨트롤 타워로 자리잡은 아산시 먹거리 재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지역 먹거리를 통합 관리하고 도시와 농촌이 함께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자 출범했습니다. 매일 아침 농부들의 소중한 땀방울이 우리의 식탁을 풍요롭게 합니다. 아산시 먹거리 재단은 농촌과 도시가 상생하는 자족 경제도시, 행복한 먹거리, 신나는 농업 농촌이라는 비전 아래 농업인의 안정된 소득을 보장하고 시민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산시 먹거리 통합 지원센터는 기획생산 체계를 통해 지역 먹거리의 안정적인 공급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기획생산 농가 조직화를 통해 아산 땅에서 자라나는 신선한 작물들은 농민들의 정성과 함께 지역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아산시 푸드플랜에 기반한 안정적인 농산물 공급 체계는 농가 소득을 증대시키고 지역 먹거리 순환 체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먹는 급식 한 끼에도 아산 지역 농부들의 손길이 닿아 있습니다. 아산시 먹거리 통합 지원센터는 지역 농수축산물의 유통 활성화를 위해 지역 먹거리 순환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교, 공공뿐만 아니라 민간급식에도 안전한 식재료를 공급하고 있으며 농업인의 생산에서 소비자의 식탁까지 모든 과정을 통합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과 협의체를 구성하여 이에스지 경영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복지급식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먹거리 통합 지원센터는 중간 유통 과정을 생략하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만날 수 있는 농부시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먹거리재단에 납품하는 모든 농가는 농부시장에 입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며 사전교육과 피엘에스 교육을 통한 농약 안전사용 교육 및 안전성 검사 강화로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 생산농가와 도시의 소비자를 직접 연결해 도농 간의 교류를 활성화하고 로컬푸드 소비를 촉진하는 아산시 먹거리통합지원센터의 농부시장. 신선한 농산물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따뜻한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아산시 먹거리 통합 지원센터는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보장하기 위해 시민 중심의 먹거리 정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식재료가 우리의 식탁에 오르기까지 우리는 먹거리를 둘러싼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소비자 조직화를 통해 먹거리를 매개로 한 다양한 관계를 형성 및 강화하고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과 연계하여 다양한 주체들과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먹거리 통합 지원센터는 누구에게나 동등한 먹거리 기회를 제공하고 안전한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아산시 먹거리 재단은 마을 만들기 지원센터를 통해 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을 곳곳에 퍼지는 따뜻한 손길이 모두가 함께하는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주민을 중심으로 인적, 물적, 자연자원을 연결하여 농촌과 공동체의 활성화를 도모하여 민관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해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을 만들기 지원센터는 농업과 농촌의 긴밀한 관계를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먹거리재단은 푸드플랜을 통해 지역 농업인과 함께 더 안전하고 더 신선한 지역 먹거리를 공급하고 활력 있는 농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길은 농촌과 도시, 서로를 위한 따뜻한 배려와 책임감으로 이어집니다. 시민과 농업인이 함께하는 행복한 먹거리, 지속 가능한 농업과 농촌을 위해 아산시 먹거리재단이 앞장서겠습니다. 아산시 먹거리재단.